모드 조명. 그리고 이거 뭐 저기 안드로이드 오토하고 애플 카플레이 다 지원하고, 이게 HUD 있는 게 이런 이 정도 사이즈 차량에 HUD가 있으면서 5,600만 원짜리 차가 없죠, 럭셔리 브랜드에서. 그래도 링컨 HUD가 되게 선명하니까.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링컨 코세어의 여러 가지 옵션이라든지 이런 가죽 시트도 이게 좀 벤츠보다 훨씬 좋고, 벤츠 같은 경우 지금 GLC 같은 경우에 비닐을 쓰거든요. 예, 인공 가죽을 쓰는데, 인조 가죽을 쓰는데 기어도 반응도 아주 빠릅니다. 예. 약간 저기 뭐야 그 뭐지? 이거 뭐야, 이거 아니네. 노틸러스 8단 같은 8단인데 전륜이라서 약간 더 저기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. 예, 약간 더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. 롤링도 별로 없는 편이고, 그냥 SUV 중에 럭셔리 SUV 중에서 좀 상급 수준. 레벨 오디오는 이제 그 14개 스피커 들어갔잖아요. 그 레벨 그래도 아마 다른 그 럭셔리 브랜드 차량보다 좋을 거예요. 왜냐면 기본적으로 트위터도 이렇게 해놓고 우퍼하고 다 있으니까. 이게 밟았더니 저기 그 방청 냄새 조금 더 나오네. 이쪽이었나? 어디였지?
전시장이요?
응.
좀 더 와야 돼.
조금 가서 이쪽인가? 반대지, 반대.
네, 반대쪽.
이것도 frameless mirror로 이제 바뀌었고, Frameless mirror 매끈하게. 요런 데도 이제 터치식 에비에이터하고 똑같이 고급스럽게. 아, 이거 파노라마 선루프 정말 잘 나왔네. 그냥 한 통으로 이렇게 딱 돼가지고.